그러니 여러분 스스로가 우리 자신들을 무너뜨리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아가면 아버지의 말씀이 여러분을 세울 뿐만 아니라 가장 크고 비밀한 아름다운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 예수님이 또 우리에게 너의 존재를 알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이 땅에 살아낼 때 수도 없이 많은 우리의 생활, 범사, 삶들이 우리에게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육체 안에 살아내면 항상 그 육신 안에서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삽니까? 뭘 먹어야 할까? 뭘 입어야 할까? 또 어떻게 내가 누리면서 살아야 할까? 이것이 온통 우리의 삶의 전부예요. 근데 아버지는 우리에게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대죠. 그리고 이 땅 안에 우리가 살아내야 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있다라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죠. 그러니 우리가 사는 목적은 먹고 입고 마시고 누리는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바라보는 자들의 찬송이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아버지가 만든 피조의 형상들이 다 주께로 돌아가는 그런 놀랍도록 크고 비밀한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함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 우리가 오늘 첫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서 무엇이 중요하답니까? 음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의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래요. 가장 중요한 건 너다 그래요. 하나님 너 자신을 가장 보배롭고 존귀하게 지으셨고 하나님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담고 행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세상의 것들보다도 더 크고 비밀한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에게 행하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서론에도 말한 것처럼 우리의 삶의 인생의 전부 가장 잘 사는 길이 뭐냐면 먹는 거 입는 거 끊어지지 않는 것이 우리는 복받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게 복이 아니라 예수님은 너희가 알지 못하는 영원한 세계, 그죠? 영생. 우리는 이 땅에 아무리 많이 살아도 100세를 못 넘기고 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100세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죽음을 주신다면 아버지가 다시 영원한 세계로 들어갈 때는 그 세계 안에서는 절대로 죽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사는데 그 영원한 세계 속에 천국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굳이 믿지 않아도 돼요. 왜냐, 죽으면 바로 천국 가니까요.
그러나 천국과 무엇이 있습니까? 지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면 우리가 지옥을 가고 아버지 뜻대로 그것을 믿고 살아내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삶의 연속으로 우리가 천국을 갈 수 있는 길을 아버지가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잖아요. 그리고 말씀 자신이죠. 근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말 중에 하나가 뭐였겠어요? 세상의 것들을 너희가 의지하지 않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세상의 것은 너보다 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오늘 본문 말씀의 모든 것은 염려에 대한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보면 매 순간 분초마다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속에 우리 인생의 전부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실질적으로 염려하지 않아도 될 90% 일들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미리 그걸 생각하고 염려하고 살아내더라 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차라리 그 문제가 우리 눈앞에 닥치면, 그 문제가 닥칠 때 염려해도 늦지 않는데 항상 우리 인생은 어떻습니까? 오지 않고 다가오지도 않았는데 건강 염려증, 물질 염려증, 그죠? 우리가 세상의 종말에 대한 염려증, 항상 우리가 보면 질병에 대한 염려증, 이런 것들이 항상 우리 안을 사로잡아서 우리를 쉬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는 우리를 지으신 뜻이 뭐냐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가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는 항상 염려하라, 그죠? 근심하라, 두려워하라가 우리 인간의 뜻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염려라는 단어의 원어적인 뜻이 뭐냐면 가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분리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어찌 보면 우리가 분리되어서는 살 수 없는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사망 권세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과 분리되면 우리의 생각이 자라간대요. 근데 인생의 생각이 자라가면 우리 속에서 행해지는 것들이 무엇이겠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뢰보다도 어떤 힘에 대한 의존보다도 나 자신, 세상에 보여지는 것을 의존하다 보면 우리가 먹고 입고 세상 안에서 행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버리더라라는. 그러니 아버지는 그러한 것들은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 너보다 중요하지 않으니 내가 만들어 너 자신을 인지하고 그 다음에 너희 하나님을 인지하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주시는 것들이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죠. 그러니 우리가 첫 절에 보니까 공중의 새를 보라 그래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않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 세상의 피조물들을 우리에게 보라 하죠. 그러면서 뭐라 하냐, 믿음을 가지라 라고 해요.
내가 만든 세상의 모든 피조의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 복종하고 하나님의 그 순리 앞에 모든 것들이 운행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새만 봐도 또 새가 씨를 뿌려서 곡식을 거둬서 자신들이 먹을 양식을 곳간에 모아두고 그것을 살아내는 새가 어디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봐봐요. 하늘에 있는 또 땅에 있는 바닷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누가 먹이고 입히고 기르시냐면 하나님이 입히고 기르신대요. 그런데 그들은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입히고 기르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모든 피조의 세계의 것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대요. 근데 세상에서 유일하게 만물의 영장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게 하는 인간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들이 올라 있어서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가 그 자리에 내려오고 나의 것들을 인정하고 너의 자신들을 돌아보며 살아내기를 아버지가 원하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죠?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다 라고 하잖아요. 생, 우리가 살고 죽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복을 받고 저주를 받는 모든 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해요. 근데 만약에 한번 생각해봐요. 지금 내가 돈이 없고 입을 옷이 없고 먹을 양식이 없다면 우리는 다 망했다. 우리는 저주받은 자다. 우리는 이제 세상 안에서 끝이다라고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절망하고 또 스스로 자신들의 목숨을 또 끊으려고 하는 이들이 많을 거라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아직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그래요 라고 우리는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 모든 우리의 모습들이 100% 이 말씀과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말하잖아요. 너희가 의지한다는 너희 하나님을, 너희가 힘이라 여기는 너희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지는 이 모든 세상의 피조의 세계도 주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만물의 영장으로 지은 우리는 더 그보다 더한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행하게 하시고 입히고 먹이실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러한 것을 안다면 여러분 염려가 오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그죠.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죠. 세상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든 들풀 하나까지도 그들이 시절에 맞게 사계절에 맞게 꽃을 피고 지었다가 다시 봄이 되면 새싹이 나고 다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그것을 계속 그 순리를 그들은 행하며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그것만 봐도 우리 인생 안에서의 인간의 욕심, 탐욕, 탐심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더 하나님을 아는 것에 힘써 한다면, 그죠? 아버지를 아는 것에 더 힘써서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더 큰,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우리는 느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그죠? 영광으로 입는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든 창조의 모든 것의 가치를 최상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이 세상 안에서 누리고 다스리고 통치해. 우리가 솔로몬은 세상에 가장 부유한 왕이었고 지혜로운 왕이었고 솔로몬 시대만큼 그만큼 풍성한 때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솔로몬의 말년에 솔로몬이 고백했던 것이 있죠. 우리가 전도서에 보면 솔로몬이 뭐라 고백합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세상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누리고 권력을 가지고 지혜가 있다 해서 또 많은 것을 누리고 풍성하게 다스리고 살아왔어도 이러한 세상 안에 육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허무하고 헛되고 비어지는 것들이다라는 것을 고백해요. 근데 우리가 솔로몬의 고백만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죽음 앞에 있는 자들을 우리가 그들의 유언을 들어봐도 그렇죠. 그들이 돈 많이 모아서 열심히 살아야 돼, 이렇게 고백하는 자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들이 항상 고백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다 허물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왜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는지, 왜 그렇게 악착같이 살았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아무것도 우리가 깊게 생각하는 거 없이 오직 일만 하고 먹을 것을 위해서 입을 것을 위해서만 살아왔는지 그게 헛되다라는 고백을 해요. 그러니 요즘 우리가 보면 예전에 병상에 있는 분들을 우리가 그들을 방문해서 그들의 고백을 듣다 보면 그래요. 그들은 자식 걱정도 없대요. 그리고 물질 걱정도 없다 그래요. 집이 어떠한지, 내 삶이 어떠한지 어떤 것도 걱정이 없어요. 근데 단지 딱 하나 걱정이 뭐냐면 자기의 생명에 대한 걱정밖에는 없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가족의 공동체 또 사회 공동체 안에 있어도 결국 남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 한 사람의 목숨 하나밖에는 결국 없더라라는 것. 그러니 아무리 모으고 채우고 아무리 화려한 것들을 타고 화려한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건강을 허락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그 병상에 있는 분들이 그리고 우리가 천국을 간다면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은 다 결국 무엇이 되냐면 쓰레기 처리밖에는 되는 것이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까지 아둥바둥 모으고 지금까지 입고 행하고 했던 그 많은 것들이 많이 남으면 남을수록 우리가 떠날 때는 그러한 것들이 다 짐이 될 수밖에 없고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남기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너희가 이 땅에 살아내야 할 목적, 그것은 아버지 영광이라 그랬죠. 찬송이라 그랬죠. 그리고 이 땅에 살아내야 할 목적이 뭐냐면 아직도 돌아오지 않는 하나님의 영혼들을 향하여서 애끌어하는, 또 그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마음들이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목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렇게 우리가 살고자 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보면 예전에도 하나님이 증인 삼고 제자 삼아서 그들을 보낼 때마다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전대도 신발도 의복도 갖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너희가 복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면 그 복음이 너희를 먹이고 입히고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안에서도 수고롭게 일을 해야 먹고 마시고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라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 오늘 30절에 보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죠? 너희를 입히고 먹이지 않을 것 같으냐. 믿음이 작은 자여. 그죠? 뭘 보고 배우라? 세상의 피조의 세계들을 보고 배우라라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를. 그러면서 여기에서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모은다 해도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고 해를 주지 아니하고, 우리가 보면 구약 성경에도 자기 백성들이 죄 가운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3년 반 동안 또 7년 동안 기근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근이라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들에게 해와 비와 아버지가 그 곡식들이 초목에 자랄 모든 것들을 삭제를 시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리하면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한다 한들 세상에 씨를 뿌릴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안에서 어떠한 양식을 내서 우리가 그것으로 먹고 마실 수 있는 것들이 어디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근원은 하늘에서부터 모든 것이 옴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지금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나의 노력으로 나의 힘으로부터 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 안에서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힘을 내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아버지는 우리에게 말하죠. 너희에게 그리하지 아니하여도 주의 뜻을 알고 믿고 가면 당연히 있어야 할 것들 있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 우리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봐도 그러잖아요. 하늘에서 만나가 오잖아요. 하늘에서 고기가 떨어지잖아요. 메추라기가. 근데도 그 인생들은 항상 우리 육의 인생들은 뭘 걱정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40년 동안 의복과 신발과 그 다음에 발이 부르트지 않을 정도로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앞에 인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매 순간 분초마다 불평하고 원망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란 존재를 믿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눈앞에서 행해도 믿지를 않는 걸, 불기둥 구름기둥이 있어도 믿지를 않으니까 그들이 항상 물이 없으면 우린 죽었다 해요. 하나님이 계시면 다 되는 건데 하나님이 계시면 그 모든 것들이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건데 하나님이 계심을 보고도 당장 내 입에 목이 마를 때 물이 없으면 우리는 그 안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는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죠. 너에게 있어야 할 줄 안다. 너에게 뭐가 필요한 줄도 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책임질 줄도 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들을 다 비우시기도 하고 풍요롭게 채우시기도 하고 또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를 잘 자라갈 수 있는 선한 길로 잘 자라갈 수 있는 은혜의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성령 안에서 예수를 만나고 그가 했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그래서 내가 배운 것이 무엇이냐면 자족하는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많고 적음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계시면 나는 그 안에서 족하다. 부족함이 없다. 그러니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호와가 목자하면 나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우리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설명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제는 해야 할 것, 너희가 하고 있는 것들은 엉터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쓸모없는 것들을 가지고 너희 스스로를 힘겹게 할 뿐만 아니라 무거운 죄의 짐을 지게 하고 살아내는 삶이 지금 이 모습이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으려거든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래요. 여기 먼저라는 말의 뜻이 뭐냐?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너희의 삶에서 가장 최우선시 돼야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하늘의 것들이다. 그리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죠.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여기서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입을 열고 선포했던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이냐면 이 땅의 것들이 아니에요. 다 하늘의 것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천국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모아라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 다음에 그의 의를 알라. 여기서 그의 나라는 천국이요, 그의 의라라는 거는 뭐예요? 천국을 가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삶 안에서 천국을 알고 그 다음에 그 천국을 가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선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여기서 뭐라고 합니까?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요. 그러니 우리의 삶도 뒤돌아볼 때 그러죠. 우리가 잘 믿고 오는 삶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가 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볼 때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를 궁핍하게 하거나 비천에 처하게 하신 적도 없이 날마다 풍요롭고 풍족하고 날마다 부족한 듯 해도 하나님이 결국은 다 채우시고 우리가 응답하지 않는 것 같아도 결국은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우리의 자신을 보고 세상을 보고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먼저 무엇을 보고 살아내라? 너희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생각하고 소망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이 우리를 천국으로 리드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살아낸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든 것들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하신대요. 여기서 더하다라는 말이 뭐냐면 기도해서 물 한 모금 얻어먹고 3일 지나면 또 궁핍해서 물 주세요 기도하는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샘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그때그때마다 생명의 샘이 넘칠 수 있는 은혜의 복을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그래요. 하나님은 내일이라고 하죠. 오늘 하루는 오늘 하루 한 치를 우리는 내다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오늘 또 나는 계획을 많이 세웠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여기까지야 멈춰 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숨을 거둘 수밖에 없고 이 시간 이후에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근데 그 일의 주관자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 항상 내가 계획해서 내가 하는 것처럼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시간 속에 힘을 주셔서 내가 그 계획 속에 살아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살아내면 오늘 하루만 있다 해도 얼마나 감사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그 다음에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는 거예요. 내일이. 그러면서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그래요. 여러분의 근심, 걱정, 염려는 그날로 그치라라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 하기를 원해요? 내일은 새로운 날이 오고 또 새로운 시작과 또 새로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날들이고 그날은 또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 항상 우리가 믿고 생각해야 하는 거, 내가 이렇게 100세까지 잘 살겠지. 우리는 막연한 소망을 갖고 살아내지만 우리 알잖아요. 우리 주변에도 어릴 때에도 나이 들어서도 우리는 언제 어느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갈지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그러니 항상 먼저 가던 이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 자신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을 가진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그 나라에 갈 수 있는지를 하나님의 성경에서 가르치는 대로 그 믿음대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처럼 90% 헛된 우리 염려 오늘 이 시간에 이 자리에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무거운 짐진 것도 내려놓으세요. 그거 다 하나님의 것 아니고 사망의 것들이에요. 그 사망은 결국 여러분에게 결국 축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망 안에 계속 쳇바퀴 돌게 하는 그러한 원수의 그런 행위라는 것을 알게 할 거예요. 그러니 오늘 다 내려놓고 뭘 가지고 가라? 하나님의 선한 말씀, 또 그 선하게 이루시는 뜻, 이것을 가지고 간다면 여러분은 감사하고 기뻐하고 기도밖에는 할 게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아버지 내 염려 가져가 주세요. 내가 늘 막연하게 불안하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행하고 있는 모든 염려가 불신앙인 것을 아버지 오늘도 알게 하시죠. 그러니 나의 불신앙을 가져가시고 내가 하늘의 소망을 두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